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작지만 강력한 열매, 블루베리에 대한 놀라운 효능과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의 보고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안토시아닌 성분은 노화 방지, 시력보호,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작은 보석 같은 블루베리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먹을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 그대로 먹거나 요거트, 시리얼, 샐러드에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 역시 영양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스무디나 잼으로 만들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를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100지 정도가 적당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블루베리 효능과 제대로 먹는 방법에 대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더욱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